네, 다음은 쉽게 접하기 힘든 교육 소식 골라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pick 시간입니다. 오늘은 길금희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첫 소식 보겠습니다. 영국이 매력적인 유학지 일 위로, 예, 영국이 일 위를 하게 됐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지난 이십육 일 코로나 시기의 백신 도입으로 인해서 유학생들이 유학 일정을 앞당, 앞당기기 시작했다면서 이 인기 유학지로 영국이 급부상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대학 순위 제공업체 큐에스가 국제 유학생 십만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절반에 가까운 사십칠 퍼센트가 유학 대상 국가 가운데 영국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답했습니다.
어, 영국은 아직 대학 문도 못 열고 있다고 들었는데 백신을 열, 열심히 맞더니 효과를 좀 보고 있는 모양이죠.
그렇습니다. 실제 응답자들은 영국을 택한 이유로 영국에서의 높은 예방접종 비율을 꼽았는데요. 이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자연적으로 집단 면역이 가장 먼저 생성될 나라로 영국을 지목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실제 영국은 자국의, 자국민 백신 접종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성인 네 명 중 하나가 백신 이 회분 접종까지 모두 마칠 정도로 이 접종 속도가 활기를 띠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이유들로 영국은 인기 유학지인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독일 등을 제치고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 보죠. 사라진 노숙 학생을 찾아라. 노숙 학생들이 어디로 사라진 겁니까?
네, 코로나십구 시기에 등교 수업이 어려워지면서 가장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대상 가운데 하나가 바로 노숙을 하는 학생들일 텐데요. 이런 노숙 학생들이 교육계에서는 물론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미국 교육 전문지 찰크비트는 최근 일부 학생들의 등교 수업을 시작한 엘에이를 중심으로 이 노숙 학생이 늘어난 사실을 보도하면서 정부가 노숙 학생 지원에 우리 돈으로 구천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문제는 아이들이 등교가 힘든 상황에서 노숙 학생을 일일이 찾아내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건데요. 이런 현실에 교육당국은 학기가 끝나기 전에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이 예산이 제대로 분배될 수 있도록 지원 학생을 식별하는 곳에 더 적극적으로 비용이 투입돼야 한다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 노숙 학생들 뭐 숫자는 얼마나 되는 겁니까?
네, 현재로서는 사실상 이 수치를 파악하기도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네, 이제 학생들이 지금 노숙을 하고 있는 상황 자체가 좀 문제인 것 같은데 뭐 지원책은 뭐 어떤 게 마련되고 있습니까?
네, 정부는 우선 식별된 학생들을 중심으로 이 주거지가 일정치 않기 때문에 단기주택을 보급하는 것으로, 보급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그 밖에 노숙 학생들이 비대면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없는 사실을 가-, 사실을 감안해서 이 여름학습 프로그램 제공 등의 지원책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녁 뉴스에 좀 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길금희 기자 수고했습니다.